저는 지금 일을 하고 와서 마사지 기계에 누워 몸을 풀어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인이는 <laughs> 저한테 오길로 작정을 했습니다. 아이는 엄마한테 오고 싶어요?
아이고, 이거 먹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예?
아인아, 엄마가 쉬는 꼴을 못 보겠어요?
저녁, 저녁만 되면 힘이 더 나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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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도대체. 예?
<laughs> 도대체.
어? 어찌 이렇게 그냥, 네 애비는 이렇지도 않았는데 어찌 너는 이려. 이거, 누구 아들이야, 누구 아들 이거.
<laughs>
예? 이거 누구 아들 이렇게 생겼어, 이거. 어?
아인아,
조아인, 조아인.
너 정말 일억이야?
아이고, 지치지도 않아.
지치지 않는 체력, 에너자이저.
아이고, 아이고,
아인아, 내 손을 잡아봐.
아이고.
아인아, 엄마한테 올라고요?
이거 위험해. 안 돼. 이거 기계라. 위험해. 큰일 나. 사고 나.
일로 와.
아니요.
엄마랑 같이 마사지 하자.
네, 위험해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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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것도 안 타려고 이거 봐라, 이거, 이거. 뻗대는 거, 이거. 이거 또 안 타요, 이거. 아직 이제 조금 약해가지고. 다리도 쫙 올리고.
안녕, 아인아. 엄마 마사지 좀 할게. 왜냐하면 온몸이 만신창이기 때문입니다. <laughs>